여기가 viewpoint가 아니라고? 얘가 우리 가이드 아저씨 <laughs> 별걸 다 하시네. <laughs>
Go on.
우리나라처럼 포경수술을 해야 되는 그런 문화가 있대요. 의무랍니다. 근데 여기서 더 골 때리는 문화가 있는데 그 포경수술의 잔재를 아빠가 먹어야 된답니다.
It's good tested.
<laughs> 형님, 여기 한번 봐주세요. 같이 한 번만 찍읍시다. 네?
And then the phone number and the sign here.
My passport. 여기 이살루 국립공원은 가이드 없이는 들어갈 수가 없는 곳이라고 합니다.
And then 5 for the tax.
예, yes. 이제 이 택시를 타고 가보도록 하죠.
You have seat in the front.
근데 누구 많이 탄다?
That's a 25 minutes drive, and then we start.
오케이. 이살루 국립공원 투어는 아침 8시에 시작해서 오후 2시에서 3시 정도에 끝납니다. 여기 지금 보이시는 것과 같이 길이 굉장히 험해가지고 <laughs> 가는 길은 택시를 타고 가는데 가서는 내려서 walking 투어를 할 겁니다.
Okay, we start from here.
<laughs> Salama. <laughs> 부인 어디서 배운 거야? 입구에서 1시간 정도를 걸어 올라가야 돼요. 걸어 올라가면서 주변이 너무 초록초록해서 초록초록을 좀 구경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냥 가볍게 걸어 올라가는 투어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걷네요. 뭔가 그래도 좀 예상은 해가지고 트레킹화를 신고 왔거든요. 근데 여기 이 친구는 쓰레빠 신고 왔네요. 역시 현지인은 다른가 봅니다. <laughs> 하... 여기가 viewpoint가 아니라고? 지금 여기 보면은 이 큰 바위 밑에 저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은 저 안에 사람이 한 2명에서 3명 정도 누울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가 무덤 바위예요.
마다가스카르인들이 죽으면 저 안에 이제 사람 시신을 놓고 이 여기 쌓여있는 돌들로 이 입구를 다 막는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2년에서 3년 정도 시간이 지나면 이제 살은 부패되고 뼈만 남겠죠? 그럼 이제 다시 가족들이 와서 이 돌을 꺼내고 뼈를 전부 다 챙겨서, 건너편에 보면 이렇게 높은 지역들이 있잖아요. 이살루 공원의 높은 지역들에 이제 가족들 묘가 있대요. 그 가족들 묘에다가 함께 묻는다고 합니다. 얘가 우리 가이드 아저씨 <laughs> 별걸 다 하시네. <laughs> 야, 이거 묘기다, 묘기.
Yeah,
오!
go on.
<laughs> 나는 마다가스카르 사람이 아니라서 안 되나 보다. 어? 과연? 오. 야, 여기 사람들은 하도 머리에 뭘 올리고 다니니까 균형 잡는 그런 능력이 있나 보다. 한 번만 더 해보자.
<laughs> Yeah.
<laughs> 나 안 돼. <laughs> 여러분, 제가 또 어마어마한 사실을 알았습니다. 여기 마다가스카르에 우리나라처럼 포경수술을 해야 되는 그런 문화가 있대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냥 하잖아요. 엄마가 돈가스 사줄게 따라와 하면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의무랍니다. 모든 마다가스카르 남자들은 포경수술을 한 2살에서 3살 정도에 한다고 해요. 근데 여기서 더 골 때리는 문화가 있는데 <laughs> 그게 뭐냐면 포경수술을 하면 그 포경수술의 잔재를 아빠가 먹어야 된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가이드님은 아들이 둘이나 있대요. 그래서 두 번 먹었다고.
It's good tested.
<laughs>
No, we need to drink alcohol first because it's horrible with the blood.
아, 진짜 환장한다. <laughs> Do you have two sons, right?
You know, I have one son, I eat two times because the doctor cut, and then I the left, I the small skin left, and then I eat again.
Huh? Ah, so you have just one son, but twice you need.
Yeah.
와, 드디어 viewpoint에 왔습니다. 와, 온몸에 소름 돋았다, 진짜로.
Steel hair and a wheelchair, I'm living day by day. My mind is getting slower and my body is in decay. But Franny, you're still beautiful, just like the day we met. I still know that you're coming when I see your silhouette, your silhouette.
힘들게 열심히 올라온 보람이 있네. 오길 잘했습니다.
My legs can't hold my body and my arms are both so weak. The kids brush me away like I'm
This is a natural map in Madagascar.
아.
It's now we are here. It's National Park.
<laughs> 누가 돌 갖다 놨어 저기다가. <laughs> 오케이. 어디서 물소리가 들리는데? 오! Good. 아, 진짜 시원해 보인다. 와, It's good? 오. 자, 물 온도 체크 들어가겠습니다. 오, <laughs> 완전 차가워. 여기까지 왔는데 또 안 들어갈 순 없죠. 와, so cool! 와, 너무 차가워. 물이 생각보다 안 깊어가지고 수영할 만해요. 아, 재밌다. 아, 수영 한 판 하고 나왔더니 힘이 쪽 빠지네. 그래도 태양이 진짜 강해서 그런지 벌써 옷이 다 말랐어요. 아직 덜 말랐네. 아, 한번 먹어보죠. 진짜 맛있다. 와, 잠깐만, 진짜 여우원숭이. 아, 미안해. 가까이 안 갈게. 그 여우원숭이입니다. 가까이 가니까 무서워하네. 아, 나무 위에 다 올라가 있었네. 자나 보다. 나무는 왜 잡고 자는 거야? 형님, 여기 한번 봐주세요. 같이 한 번만 찍읍시다. 네?
에? We are finished?
Yes, we are finished. <laughs> Really?
<laughs> Really?
Yeah.
와, 나 끝난 줄도 모르고 이제 다음은 어디 가나 이러고 있었네. 오, 어디?
There is two.
오, 구아바다, 구아바. 하나 먹어보자. 와, 먹어도 되나? Can I eat this?
Yeah. Yeah.
이거 익은 거야? 오, 아, Change?
<laughs> Takalo.
<laughs> 오, 껍데기까지 먹는 거구나.
<laughs>
좀 씻어서 먹어야지. 괜찮네? 이렇게 먹는 거 맞나? 구아바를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옛날에 누가 구아바 좀 먹어주세요 했는데 이렇게 먹게 되네요. 안에 씨가 있다. 무슨 맛이냐고요? 구아바 맛. <laughs> Do you know this song? 구아바 구아바 망고를 유혹하네. Korean.
What means guava in Korean?
Guava is guava.
In Madagascar, it's the same guava as well.
오, 구아비.
Guavi. In Madagascar, guavi.
아, 드디어 다 왔다. 땡볕 진짜.
Now we are here.
이살루 국립공원 호텔로 가기 전에 여기 라노히라 마을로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같은 이살루 공원인데 왜 마을로 돌아가냐고요? 제 짐이 다 거기 있으니까요. <laughs> Hello. Yeah, I made a reservation. 아, welcome drink. <laughs> 이 상태로? 와, thank you. Merci. 도착하자마자 정신 차릴 틈 없이 welcome drink를 주네요. 아, thank you. 저는 여기 록 로지 호텔에 mountain view room으로 예약을 했고요. 1박에 15만원 정도에 묵을 수 있습니다. 와. 와, 근데 이제 봤어. View가.
와, 이거는 모기장인가 봐요. 와, 내 살다 살다 이렇게 호화스러운 모기장은 또 처음 보네.
I've been sleeping with the lights on, buried in regrets, breaking into sweats, naked as a falling leaf.
이야,
Well, it's a natural reaction, driven to distraction, clawing at the ghost I'll never meet. Oh, and I don't know where they go when they vanish in the corners of my eyes.
오늘 하루를 장식하는, 와, 잘 따랐다.
And I don't know why, I don't know if they stay below or rise up to the sky.
<laughs> 심지어 맥주 안주도 주네요. 밥 먹기 전에 맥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But I'm letting go, I'm letting go. It's a history that never really grows.
아, 시원하다.
I'm letting go, I'm letting go. It's a silent wind that never really blows. I'm letting go.